안녕하세요. 미당티비 이경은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벌써 2021년 4월달이네요. 그죠? 제가 이제 유튜브 한 지가 1년이 돼가는데 벌써 뭐 성큼성큼 바쁘게 다가왔는데 참 빨라요. 날들이. 달도 빠르고 날도 빠르고. 그래서 이제 4월달 꽃도 많이 피는데 오늘은 또 이제 마지막 용띠분들입니다. 그래서 용띠분들 꽃과 같이 늘 아름답고 행복하기를 또 4월 한 달 기원하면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자, 4월달은 이제 우리 용띠분들한테는 화개살이 들어요. 임진달인데 이 화개살 하면은 이제 약간 종교적인 거, 좀 예술적인 게 좀 강해요. 그리고 약간 재해운도 있다. 그리고 약간 더디다, 늦다라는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어요. 좀 짧게 짧게 끊어가면은. 그래서 뭐 좋은 인연자들은 어떻게 놓고 보면은 또 좋은 인연을 만나서 또 결혼운을 또 꿀인할 수 있고, 또 이성간에 또 이 사랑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또 예쁜 사랑을 할 수 있는 게 또 기운적인 거예요. 사랑 참 좋죠. 어쨌든 이 화개살에 있어서 이제 나눠볼게요. 이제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렇게 묻어놓는 사업, 투자나 거래처하고 약간 조심스럽게 가자는 기운적인 거고, 그리고 이 사인권에 있어서 함부로 하지 말자. 그리고 이 관재구설 시비송사에 있어서 약간 늦게 풀리는 기운. 그리고 또 약간 어딘가에 갇혀있는 기운, 나도 모르게 경찰서에도 갔다 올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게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이 사업적인 거에 있어서 약간 금전의 흐름을 좀 특히 주의하자. 내 돈 주고 진짜 빌어가면서 돈 받는다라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특히 금전관계 철두철미하게 잘 계획을 세워서 오고 가고 건네주자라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이 직장인들은요, 이 화개살 기운에서 놓고 보면은 약간 조금 명예운, 뭐 자리 이동운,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근데 약간 더뎌요. 그리고 약간 스트레스, 그리고 약간 어떤 일에 있어서 약간 뭐 중화감, 그리고 약간 나를 좀 이렇게 눌러주는 압박감, 막 이게 좀 강하게 찾아올 수 있고, 그리고 스트레스가 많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물론 좋은 표현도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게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서. 그래서 이 직장인들하고 좀 대인관계, 유대관계를 잘 지내자. 마찰 없게. 왜냐하면 이 화개살 기운이 다면요, 어떻게 놓고 보면 조그만 일에도 이게 우리가 손톱 밑에 가시가 찔리면 되게 아프고 예민해지듯이 이 조그만 일에도 되게 예민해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기운에 있어서 서로 동료관계하고 우대관계 잘 지내자. 자칫 잘못하면 서로 이게 조금 불편해질 수 있는 관계적인 부분이 들어오고, 일적인 거에 나눠졌을 때 자꾸 미워요.
저 친구 딴짓하는 것 같고 일은 안 하고 나 혼자 다 하는 것 같고, 물론 뭐 생각은 이렇게 들 수 있지만 또 나름 하겠죠. 그러니까 어쨌든 요런 뭐 직장원에 이런 기운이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이제 또 직업적인 면에서 또 이게 화개살이 들으면은 그동안에 또 했던 일을 갑자기 마무리하시고 예전에 내가 어떤 일을 했었는데 그걸 다시 돌아가는 기운, 그리고 또 그걸 다시 생각해보는 기운, 그 일을 또 다시 시작해가지고 생각지 않게 좋게 가는 기운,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뒤를 한번 다시 돌아본다. 뭐 직장운에서. 그리고 지금 직장 간두고 또 옛날에서 누가 나를 다녔던 곳에서 다시 오래 뭐 이렇게 하재 뭐 이런 또 프로포즈를 받을 수 있는 제안, 제의 뭐 이런 것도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직장운에 이런 기운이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이성간에서 아까 얘기했잖아요. 재회운도 들어오고 또 예쁜 이성운도 들어오니까 뭐 잘했으면 좋고, 또 뭐 부부간에 뭐 이혼했다가 또 다시 합치는 경우, 또 연인간에도 떨어졌다가 다시 만나는 기운, 그리고 또 학교 다닐 때 좀 동창생이나 뭐 누구 이렇게 뭐 동네 분들 누구 <clears throat> 이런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또 다시 만날 수 있는 기운, 이게 또 재회운입니다. 화개살에 있어서. 그리고 또 어디 묻어둘 수 있는, 아까 뭐 제가 그 얘기했잖아요. 누구나 사업적인 걸 떠나서 내가 문서 사고 했을 때 뭐 증여도 될 수 있고, 또 내가 이제 투자했을 때 그걸 좀 단기적으로 말고 장기전으로 묻어둘 수 있는 이런 금전, 문서 이런 기운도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화개살의 기운입니다. 그리고 또 종교적으로 약간 너무 심취해지거나 아니면 또 종교적으로 이렇게 기도법을 해야 되는 이런 관계적인 것도 들어오고, 또 어디에 종교적인 거에 의존해가지고 각자 믿는 종교죠. 그러니까 거기에 조금 힘을 입어서 어떤 일이 해결이 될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4월 한 달 <clears throat> 우리 용띠분들 이렇게 기운에 있어서 맞물리는 거니까 좋은 쪽으로 좋게 좋게 잘 전환돼서 가셨으면 좋겠네요. 미당티비가 꼭 대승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자, 22세 우리 경진생분들 한번 볼까요? 우리 경진생들이 어떻게 보면은 큰 인물들이에요. 물론 누구나 다 인물이에요. 근데 이제 약간 어떻게 표현해야죠? 고지식합니다. 그리고 약간 나눠놓는 걸 잘 못해요. 그리고 또 큰 덩어리에서 크게 크게 굵직굵직하게 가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모험심 있습니다. 엉뚱합니다. 그리고 이런 경진생분들은 약간 어떻게 놓고 보면 그러니까 세무적인 거, 은행, 뭐 업무적인 거, 이과 계통 뭐 이런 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학업적으로 조금 약간 전과하려라든가 아니면 뭐 편입을 하더라도 이렇게 나눠지는 편입, 뭐 생각지 않았던 자리 뭐 이렇게 갈 수 있고, 학교 다니다도 느닷없이 간다 갖고 뭐 새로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와요. 그래서 그러니까 학교 뭐 공부 이게 4월 달에 있어서 이게 좀 약간 나눠지고 이게 좀 스트레스 받는 기운적인 게 되게 강합니다. 그리고 어떤 또 직업적인 면에서 또 갈 때 공부했을 때 이게 조금 나눠지는 부분이고, 또 뭐 어떤 경쟁업체에서 또 이게 또 내가 또 생각지 않게 또 다른 자리로 엉뚱하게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있으니까 아무튼 이런 기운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으시고, 뭐 운명이 달린 거고 또 제 인생이 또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기운이니까 사회적인 운세가 또 오는 거니까 요 기운에 있어서 좋은 쪽으로 또 잘 이렇게 탈바꿈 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 이성간에 <clears throat> 연예인급 저리 가랍니다. 그러니까 참 예뻐요. 그리고 갈 때도 많고. 근데 약간 이성이 주의하자 이렇게 나옵니다. 자칫 잘못하면은 씀씀이 뭐 이게 좀 소비문화 지출이 많다 보면은 요게 아차하고 또 크게 또 저기 할 수 있으니까 금전 흐름에 주의하자 또 이런 게 들어오네요. 자, 취업은 한번 볼까요? 직장운. 취업은 있습니다. 근데 약하게 들어올 거예요, 아마. 그러니까 너무 차분하게 조금 이렇게 현명하게 잘 이렇게 인지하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취업 안 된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으시고, 그리고 생각지 않게 어디서 멀리 또 취업운에 또 소식이 올 수 있으니까 이것도 또 인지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직장, 직업 자리 등에 있어서 약간 뭐 이동의 변동보다는 그래도 좀 있는 자리 잘 유지해서 가셨으면 좋다라는 기운적인 게 들어오네요. 자, 가정의 운세 볼까요? 뭐 사업의 운 같이 갈게요. 뭐 사업은 젊은 친구들도 요즘 많이 해요. 뭐 근데 사업자가 또 생각지 않게 나눠져서 갈 수 있는 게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이 사업에 있어서 부모님이 이제 이렇게 증여 쪽으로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있습니다. 문서 쪽으로 그렇게 요거 좀 인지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 부모님하고 또 어떤 사업이나 이렇게 있을 때 마찰이 혼동이 와서 뜻이 안 맞아갖고 약간 좀 잡음이 날 수 있으니까 그래도 어른들 잘 인지하셔갖고 서로 간에 또 대화법으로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고, 또 새로운 문서보다는 그래도 기존의 사업이 있으신 분들은 기존의 사업으로 쭉 밀고 가셨으면 좋겠고, 또 이 가정의 기운에 있어서 부모님이 약간 좀 건강이 치일 수 있으니까 요거 좀 인지하셔갖고 좀 이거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34세 우리 무진생들 한번 볼까요? 무진. 예, 무진생들 참 좋죠. 똘똘합니다. 그리고 되게 강해요. 이게 좀 편차가 심합니다. 그래서 이 무진생분들이 또 건강 체크해야 돼요. 왜냐면은 이 무진하면은 약간 사람들이 이렇게 머리도 좋고 이 건강에는 약간 좀 한 가지씩 좀 안 좋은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오장의 기능 중에. 그래서 건강을 체크해라 이런 기운적도 있는데 4월 한 달 좀 어떻게 보면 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자리 이직이나 좀 전반적인 변화에 있어서. 그래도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좀 편안하게 풀어가자는 기운이고, 그리고 문서상에 좀 뭔가를 이렇게 자꾸 해보려고 하는 기운이에요. 그래서 뜻밖의 조금 문서의 기운이 있고, 그리고 금전에 있어서 약간 이게 좀 출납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많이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게 좀 불편할 수 있는데 아무튼 요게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문서운은 있는데 이 문서가 이게 좀 어떻게 표현해야죠? 요즘 그 청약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도 있고 또 뭐 어디 당첨된다, 어디 문서에 내가 뭐 또 이렇게 계약을 한다, 뭐 이런 기운적인 게 줄어요. 4월 달에 이게 3, 4, 5월 달까지 이어져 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뭐 나이가 나이인지라 뭐 결혼은 있겠죠. 뭐 결혼하면 좋은 거고, 그죠? 그래서 이런 예쁘게 또 청춘이 또 멋있게 할 수 있고, 또 좋은 인연자를 만날 수 있어요. 재회운도 들어옵니다. 그래서 예쁜 사랑을 싹 틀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니까 아무튼 편안하게 좀 더 잘 갔으면 좋겠네요. 자, 직장은 한번 볼까요? 뭐 직장인을 하시는 일 동료분들하고 좀 편하게 가자 이렇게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이제 좀 자꾸 탈바꿈하려고 하는 기운이 들어와요. 그리고 또 예전에 다녔던 직장으로 다시 갈 수 있는 기운적인 거 이런 것도 들어오고, 그리고 자리 이직의 변화 있어서 조금 내가 불편하니까 직장 옮기가 좀 옮겨봐야지라는 기운에 있어서 옮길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네요. 이게 3, 4, 5입니다. 그리고 또 취업은 승진운도 함께 들어오네요. 그리고 이 전문적인 이 저기서 자격증 뭐 그리고 또 뭐 내가 좀 세무를 다닌다든가 은행을 다닌다든가 아니면 어디 뭐 기관 단체에 있어서 조금 내가 좀 자격증이 필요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것도 들어오고, 그리고 뭐 직장도 많잖아요. 뭐 공직도 그렇고 뭐 어디 또 뭐 어떻게 표현해야죠? 기관 또 공사 같은 데 있잖아요. 그런 데서도 자격증 필요로 공부하는 사람들 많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승진 케이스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공부에 또 도움이 되는 이런 것도 있겠네요. 자, 사업운기 한번 볼까요? 기존의 사업을 조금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새로운 사업을 하시기보다는 기존의 사업을 좀 더 이렇게 해서 조금 이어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 문서가 좀 답답하게 속썩는 문서가 있는데 요거는 조금 고전이 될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두르네요. 그리고 또 이 정보화 사업에 좀 주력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요 아이디어나 어떤 뭐 반도체나 뭐 그리고 IT 쪽이나 뭐 나름 많잖아요. 유통이나 통신망 뭐 이런 거. 요즘은 이렇게 해가지고 나름대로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젊은 친구분들도. 그리고 이때 요 나이 때 또 뭐 큰 금전의 흐름도 있고 뭐 이렇게 타시는 분들도 좋게 좋게 가시는 분들도 많고. 그래서 요즘은 이 두뇌법으로 정보화 쪽으로 잘 이렇게 공유하자라는 이런 기능, 이런 사업이 들어오니까 이런 사업적인 면에서 또 잘 인지해서 풀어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어떤 투자의 문서는 좀 약간 망설이자, 좀 고민하자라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네요. 그리고 또 이제 뭐라고 해야죠? 이렇게 좀 주식 요즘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펀드나 주식이나 증권이나 뭐 코인이나 뭐 다양하게 들어올 수 있는데 이런 사업에 있어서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달에 자칫 잘못하면 돈이 쑥 빠지는 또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네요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뭐 예쁘게 또 뭐 웨딩 맞춰 올리는 분들도 있고 또 아가님이 탄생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. 자, 4월달에 있어서 약간 뭔가 모르게 가정이 있는 분들은 뭐라고 해야죠? 이렇게 무력감, 자기 존재감이 좀 약간 동떨어지고 꽃구경을 손잡고 뭐 부부끼리 가도 왠지 떨어지는 기분, 다운되는 기분, 좀 엇박자라는 기분 이런 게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래도 어쨌든 뭐 서로 힐링법 잘 해가지고 편안한 가정법으로 또 잘 가셨으면 좋겠고, 또 가정에 있어서 요즘 젊은 친구들도 이렇게 이혼하신 분들도 의외로 많더라고요. 근데 또 다시 재혼도 있겠네요. 잘 하셔갖고 친구처럼 또 잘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네요. 자, 우리 마흔이라고 하면 안 되죠. 예, 46세 병진생들 한번 볼까요? 병진생분들 참 호탕해요. 좋죠. 그래서 4월달에 있어서 이제 문서 흐름도 좋고 문서의 기운도 좋고 좀 어디다가 묻어둘 수 있는 땅의 문서, 집 문서 이게 들어와요. 그래서 이게 3, 4, 5거든요. 이걸 좀 진행시켜서 좀 가자는 기운이고, 그리고 또 이달에 있어서 또 이 금전의 투자 이름에 있어서 누가 자꾸 투자해봐 하는데 이 투자는 약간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차라리 은행에 돈 두고 내 거 바라보자라는 또 기운이 어떻게 보면 편할 수 있어요. 아, 저 사람은 돈을 벌었는데 난 될까? 왜 사람은 그렇잖아요. 한 발 차이, 한 템포 차이, 한 끗 차이 이런 말이 있듯이, 물론 좋은 분들은 좋게 가시겠지만은 이렇게 해서 좀 잘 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 말 한마디 임기응변에 잘 처세술에 상통하자. 그리고 이 처세술을 잘 해두자. 자칫 잘못하면 언행에 있어서 속 시끄러울 수 있고, 자칫 잘못하면 이 언행에 있어서 구설이 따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처세술에 좀 능통하자. 이렇게 하는 게 또 좋겠고, 그리고 또 이 뜻밖의 금전의 문서를 또 잡아갖고 집 문서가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투자의 문서가 될 수 있는데, 이게 어느 정도는 그래도 묻어놓는 뜻밖의 문서예요. 그러니까 요걸 좀 잘 이렇게 인지하셔갖고 가셨으면 좋겠고, 금전은 아까 조심하자겠죠. 그리고 주식 투자 좀 조심하시고, 그리고 또 이 이성의 기운에 있어서 약간 재운, 약간 이렇게 좀 모험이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좀 4월 한 달은 좀 사랑법도 좋지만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요즘은 뭐 이래도 사랑 저래도 사랑 좀 제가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뭐 요즘은 많더라고요. 가정을 잃어도 바깥의 사랑, 뭐 집에 오면 또 가정의 사랑 나눠지는 부분이 참 많더라고. 그러니까 뭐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이고 표현하기 나름이고 뭐 인지하기 나름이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아닌 건 아닌 건데 어쨌든 이런 거에 자칫 잘못하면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 괜히 또 서로 시끄럽지 않게 뒷단조리 잘하자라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네요. 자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직업은 동료분들하고 친하게 잘 가자. 그리고 동료분들하고 어떤 기운에 있어서 좀 같이 갈 수 있는 기운, 묻어갈 수 있는 기운, 그냥 꼭 참으세요. 그리고 저 친구가 잘하면 너 이거 할래? 그러면 그냥 못 이긴 척 같이 가서 의기투합하고 같이 일하시면 좀 더 나중에 좋은 변화가 오리라 생각되고, 그리고 또 직장의 자리 이동에 있어서 약간 있는데 조금 불편한 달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승진은 있는데 약간 밀리는 케이스. 그리고 승진을 하더라도 약간 머릿속이 복잡하고 몸도 고될 수 있는 이런 자리로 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. 기운에 있어서. 그리고 승급은 있더라도 약간 불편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이 직업에 있어서 있잖아요. 약간 이렇게 운수업이라든가 물류업이라든가 뭐 유통업이라든가 이렇게 좀 일감은 되게 늘어나는데 몸이 되게 고될 수 있으니까 좀 건강에 좀 체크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게 또 이 직업에 있어서 이렇게 물류나 내지는 운송업이나 물류업 뭐 유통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자칫 잘못하면 덤태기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달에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네요. 알았죠? 자, 사업을 한번 볼까요? 우리 병진생분들. 뭐 새로운 사업에 투자에 이렇게 자꾸 들어오는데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금전의 문서는 약간 그것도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또 금전의 흐름은 약간 더디 가다 늦다라는 이런 기운적인 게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어떤 기관 단체 입찰권에 있어서 요거는 좀 될 수 있는 기운이 좋고, 또 건설 있잖아요. 시공이나 시행에 있어서 이걸 조금 판을 잘 벌려가자 이런 것도 들어오고, 또 입찰의 문서도 들어올 수 있는 기운도 있겠네요. 그리고 어디 거래처나 뭐 해외나 이런 물류사업에 운송사업에 있어서 약간 큰 거래처하고 또 관계적인 계약 부분에 또 체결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적인 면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이게 또 관재구설 뭐 시비송사 이거 걸리신 분들 있잖아요. 이거 금전 대신 돈으로 받을 수 있는 요런 또 땅으로 또 해결한다든가 어떤 문서로 해결한다든가 요런 기운적인 것도 있으니까 요런 기운적인 거에서 또 잘 인지해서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정을 한번 볼까요? 약간 부부궁에 약간 위기가 올 수 있는 요런 기운적인 것도 있겠네요. 물론 좋은 분들은 좋아요. 근데 이런 기운에 닿으신 분들은 약간 위기, 그리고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고 선택을 해야 되고 결정을 해야 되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을 수 있으니까 이런 기운적인 거에 특히 주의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리고 이 가정에 있어서 이 부부궁에 약간 나눠지는 문서, 그러니까 서로 이제 뭐 어떤 집문서를 또 잡더라도 요즘은 많이 이제 같이 반반 공동명의로 가잖아요. 이런 또 주거의 문서도 들어오겠네요. 자, 58세 우리 갑진생분들 한번 볼까요? 갑진생분들 이달에 있어서는 조금 그래도 뭔가가 조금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주어진 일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또 잘 가자. 그리고 또 어떤 일에 있어서 조금 누구한테 들키지 말자. 이 소리를 하고 싶네요. 안 들켰으면 좋겠어요. 4월달에 있어서는. 그리고 조금 우리 갑진생분들이 어떻게 놓고 보면은 자존심 다치면 안 돼요. 그쵸? 그리고 또 뭔가를 했을 때 본인들이 또 능력 있게 또 잘 이렇게 끌어갈 수 있는 기운적인 게 또 되게 강하신 분들이에요. 그래서 능력도 인정받고 막 어디 가서 또 지배를 당하기보다는 내가 지배를 통솔하자라는 이런 기운적인 게 되게 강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이달에 있어서 이게 조금 들키지 말자. 왜냐면 내가 포장을 해야 되고 내가 없어도 좀 있다고 해야 되는 이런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약간 계약이나 사인권, 어떤 일을 성사시켰을 때 여기 조금 관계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형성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들키지 말자. 뭐 어떡하겠어요. 포장하면 해야죠. 그죠? 이런 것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도움이 되게 필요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. 4월 한 달이. 그죠? 그리고 또 내가 또 되게 뭔가를 또 남을 위해서 도와줘야 되는 되게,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서 또 내가 또 짱하고 또 2인자가 돼줘야 되는 또 막 이런 또 위치적인 관계, 이게 또 다양하게 들을 수 있어요. 근데 금전의 문서의 투자, 이게 조금 본인들은 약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걸 끌어올라고 해야 되니까 포장도 해야 되고 약간 거짓말도 해야 되고 뭔가를 조금 더 좋다고 업을 시켜야 되고 조금 요만한 걸 이렇게 또 불리기도 해야 되고 이런 게 들어오니까 어쨌든 이런 거 좀 잘 인지하셔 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뜻밖의 구세주가 나타나서 또 딱 하고 구해줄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네요. 그리고 또 이게 전반적인 기운에 있어서 이게 사업의 파트너가요, 자리매김에 있어서 약간 어떻게 표현해야죠? 아내기를 또 바래야죠. 그러니까 나를 배신한다, 뒤통수를 때린다, 이런 또 막 서로 이렇게 간제구설 법적으로 시비공판 갖고 막 뭐는 어떻고 뭐는 어떻고 뭐야 저야 이런 게 또 기운적인 게 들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직장은 직업은 한번 볼까요? 전문적인 일에 잘 융화해서 가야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위치적으로 명예의 기운을 들어옵니다. 그리고 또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고, 그리고 또 이 전문적인 뭐 예술이나 종교나 뭐 우리 그렇잖아요. 문화적인 거에 좀 더 일취월장 있고 어떤 기능장애 명예적인 거에 또 간급이나 어디 또 이렇게 딱 하고 또 위치적으로 또 좋은 직책이나 뭐 보직 이동에 있어서 또 큰 뜻을 품어서 또 거기에 맞게끔 또 단체장이나 뭐 여러 가지를 또 소환할 수 있는 큰 또 저기가 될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명예적인 기운에 있어서 이게 자리 이동이거든요. 요 기운도 들어오니까 요 기운을 좀 잘 찾아나가셨으면 좋겠고, 또 취업운도 들어옵니다.
그리고 또 전문적인 일에 있어서 약간 부동산업을 하시는 직장인들 있잖아요. 뭐 여기에서 좀 자격증을 따신다든가 공부를 하신다 해가지고 이쪽으로 또 여기 조금 필요하신 분들 있고, 그리고 또 이 직업적인 면에서 좀 땅을 또 상대하시는 분들은 좀 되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기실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 조금 너무 심취하지 말으시고 잘 풀어갈 수 있게끔 좋은 기도법으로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리고 사업운기 한번 볼까요? 이 사업운기에 있어서 이게 화개살은요, 이게 땅의 기운이거든요. 어떻게 놓고 보면 종교적인 거, 그 조상님의 음덕이거든요. 그래서 좀 기도를 많이 해주자라는 기운적인 것도 들고, 그리고 또 이게 여관이나 이렇게 모텔, 뭐 리조트 뭐 많잖아요. 그죠? 땅 갖고 움직이는 분들. 그리고 또 뭐 어떤 땅을 팔아야 되든가 아니면 증여의 또 사업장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사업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 또 뭔가를 또 옮겨가야 되는 이런 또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고, 아무튼 그래요. 이 땅의 기운에 있어서. 그러니까 이걸 좀 해결해야 되는 또 4월이 될 수 있어요. 이게 3, 4, 5 이렇게 갈 수 있는 기운적인 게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요 기운에 있어서 좀 기도법을 택해서 잘 가셨으면 좋겠고, 아까 이제 뭐 모텔이나 뭐 호텔이나 리조트나 뭐 여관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숙박 사업 하시는 분들, 뭐 또 이렇게 유흥 쪽으로 가시는 분들, 유흥은 좀 그래요. 근데 이게 숙박업이라고 해볼게요. 이렇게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. 좀 문서 기운이 이렇게 있는데 이달에 3, 4, 5에 있어서 그래도 풀어가자는 기운이에요. 조상님의 음덕을 입고. 그러니까 기도법으로 잘 풀어서 이 문서를 해결했으면 좋겠어요. 뭐 몇 년 막힌 문서도 풀을 수 있고 얽힌 문서도 풀어갈 수 있는 이런 기운이네요. 자, 그리고 또 멀리서 또 생각지 않게 또 지난날에 또 어떤 사업인데 다 시작하는 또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와요. 그리고 자, 기간에 또 입찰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뭐 어디 같이 단체나 뭐 이런 데서 또 같이 입찰 들어온 거 나눠가는 또 이런 저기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이 건설에 있어서 좀 바쁘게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겠네요. 그리고 또 이걸 또 보완 체계하다 보니까 금전에 있어서 또 잘 끌어와야 되는 이런 기운적인 거에 소비에 있어서 또 이런 관계적인 것도 들어오니까 어쨌든 이런 부분 있는 분들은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네요. 조금 인내하시면 풀어갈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. 네. 자, 가정운기 한번 볼까요? 뭐 가정의 형제궁에 있어서 조금 나눠되는 금전, 왠지 돈이 나눠져요. 그리고 좀 줘야 되는 금전, 약간 금전 갖고 서로 문서 갖고 불편할 수 있는 달 있고, 또 자손이 독립할 수 있는 기운도 되네요. 뭐 결혼하시는 분도 있겠고, 그리고 또 뭐 자손이 또 잉태하시는 분도 있겠고, 그리고 또 직장으로 또 독립하는 또 자손도 있겠고, 어쨌든 형제궁에 있어서 또 이렇게 금전적으로 또 나눠야 되는 거 앞전에 얘기했지만은, 그래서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으니까 뭐 증여라든가 상속이라든가 땅의 기운이라든가 뭐 건물이라든가 뭐 요즘 뭐 상속세도 많잖아요. 뭐 그래서 참 어렵더라고요. 어쨌든 이런 기운적인 게 들어오니까 모쪼록 좋은 가정으로 편안하게 잘 되시길 또 기원하겠습니다.
자, 70세 우리 임진생분들 한번 볼까요? 임진생분들 참 좋아요. 근데 이게 좀 살들이 또 어떻게 강하다 보니까, 근데 그래도 요 시대에 보면은 뭐 되게 또 자리 잡고 쩌렁하고 또 잘 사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어쨌든 4월달에 있어서 이게 좀 문서 변에 있어서 이걸 좀 툭 터서 가자라는 기운이에요. 그리고 답답했던 문서 풀리고 또 자손으로 인해 가지고 묻어두는 땅의 기운도 들어오고 조상님으로 인해 가지고 또 증여를 받는, 요 나이대에도 증여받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또 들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자손으로 또 이렇게 나눠줘야 되는 문서도 들어오고, 그래서 이달에 있어서 명예적인 기운도 막 들을 수 있고, 그리고 또 이게 종교적인 거에 있어서 좀 예술적인 거에 있어서 내가 조금 뭐 어떤 연구직이라든가 논문을 발표해야 됐을 때 이게 또 쩌렁하고 또 잘 나타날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네요. 그래서 요 4월 달에 3, 4, 5거든요. 요 기운에 있어서 같이 갈 수 있는 기운과 요거를 또 새로 또 크게 뭐 시작해서 갈 수 있는 기운이 크게 들어올 수 있는 기운도 있으니까 전반적인 기운에서는 또 좋다라는 기운이고, 뭐 전반적인 또 기운에 있어서 또 누군가 동등하게 경쟁했을 때 똑같이 모양새를 잘 이뤄서 능력껏 일취월장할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이런 금전의 문서도 좋다, 뭐 투자의 문서도 좋다, 뭐 사업의 문서도 좋다, 이게 다양하게 좋다라는 기운이 들어오니까 이 기운에 있어서 또 잘 맞물리셨으면 좋겠고, 단 이 자손으로 이렇게 조금 나눠지는 금전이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요거만큼은 조금 뭐 증여도 될 수 있겠는데 이걸 좀 정확하게 인지하셔갖고 조금 잘 나눠 놓고 가셨으면 좋다라는 저기도 들어오네요. 그리고 또 이 새로운 투자의 사업도 들어와요. 근데 이 투자는 조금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속 썩습니다. 다음 달 올해는 이 임진생분들이 나쁘지는 않아요. 근데 이게 좀 뭔가가 또 잘 되고 생성이 돼야 되는데 이게 좀 더뎌요. 그러니까 이런 기운이 있으니까 조금 투자나 금전적인 거는 좀 내가 멀리 장기전으로 간다 하시면 좀 괜찮습니다. 그게 아닌 이상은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자, 명예운 직장운에 있어서 뭐 자리 이동 보직운도 있습니다. 위치로 딱 갈 수 있고, 그리고 또 이 전문적인 일에서 또 누군가의 또 도움도 주고 도움을 받고 내 거를 또 인정을 또 받아서 내 거를 또 잘 이렇게 또 개편하고 편찬해야 되는 이런 또 기운적인 것도 들어요. 그래서 이 직장의 기운을 좀 잘 입고 또 취업운도 들어옵니다. 뭐 요즘 뭐 70세라도 얼마든지 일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. 네, 그러니까 좋은 직장, 좋은 기운으로 가득가득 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을 한번 볼까요? 이 활동적인 사업은 약간 이렇게 운기 상승해서 간다라는 기운, 뭐 전반적인 기운은 좋은데 그래도 뭐 4분기가 좋은데 너무 큰 투자는 무리수는 하지 말으시고, 그리고 또 해외나 이런 데 있잖아요. 이렇게 사업 들어오고 많잖아요. 물류라든가 뭐 운송이라든가 뭐 무역업이라든가, 이게 조금 이제 4월 달에는 활기를 띠자는 적이고, 또 사인권, 그리고 뭐가 또 이제 인증이 나서 또 그걸 또 잘 또 이뤄갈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고, 뭐 입찰권에 있어서 뭐 또 입찰권도 들어오겠네요. 그리고 또 신규 사업에서 자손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이런 승계 사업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비즈니스 관계에 있어서 이걸 좀 잘 해놓자. 왜냐면 뭐 내 위치적으로 잘 갔을 때 내 자손이 좋을 수 있고, 내 뭐 하는 회사가 좋을 수 있고, 내 사업이 좋을 수 있고, 그렇잖아요. 모양새로 잘만 해가면은 이게 조금 업을 해서 더 좋게 갈 수 있는 저기가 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숙박업이나 뭐 유흥이나 뭐 이런 쪽 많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요런 업에 있어서 4월 한 달 좀 관재, 구설 요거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요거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네요. 사행성 요런 것도 들어옵니다. 뭐 사행성이 최고 심하죠. 관재 구설은. 그리고 또 요즘 뭐 많잖아요. 일종에도 이제 늦게까지 문을 열 수 있는 데도 많고, 그러니까 아무튼 요런 적인 거 부분에서 사회적 4월달이 돈은 되는데 그래도 관재구설 시비에 주의하자라는 요게 들어오네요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부부궁에 약간 트러블, 마찰, 엇박자납니다. 너 따로 나 따로. 그리고 또 이 가정의 기운에 있어서 좀 약간 또 자손과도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어요. 근데 그래도 요것도 서로 마찰 없이 또 이렇게 대화법으로 잘 풀어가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 가정의 기운에 있어서 또 연인과 연인이죠. 예쁘게 또 만나서 또 재회운도 있고 사랑 인연도 있습니다. 여기서 또 멀리 또 가서 또 예쁘게 또 제 인생을 살 수 있는 이런 기운도 들어오니까 예쁜 사랑 멋있게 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저는 오늘 여기까지 우리 또 멋있는 또 용띠분들 또 영상을 띄웠습니다. 또 다음 영상을 위해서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